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다윗을 보면서 지난 시간에 약간은 다윗에게 실망스러운 모습들, 사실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는 모습들이 다윗에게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한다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가는 모습을 우리가 같이 보았는데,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 무엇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의 본질이다. 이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비슷한 이야기가 이제 이어집니다. 사울의 죽음 이후에 이 이스라엘 나라가 분열됩니다. 어떻게 분열되어졌죠? 지난 시간에 봤듯이 다윗이 유다지파의 왕이 됩니다. 유다지파만의 왕이 돼요. 그리고 어 이제 이스보셋을 중심으로 사울 왕가가 나머지에게 떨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이 반란 일으킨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 다윗에게 정당한 왕위가 있었고, 이것 때문에 지금 한마디로 내전이 벌어진 겁니다. 이것이 약 삼 년 육 개월이 이어지게 되는데, 다윗이 아브넬과 밀약을 맺습니다. 어떤 밀약을 맺죠? 아브넬이 이스보셋과 사이가 틀어지자 이스보셋이, 아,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압박해서 미갈을 다시 다윗에게 보내게 되고, 그래서 결국 이 아브넬이 다윗에게 투항해서 어, 이 나라를 하나로 만들기로 이렇게 밀약을 맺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 사고가 발생합니다. 어떤 사고냐면 요압이 아브넬이 자기 동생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아브넬이 돌아갈 때 아브넬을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울 왕가 쪽은 혼란이 벌어져요. 힘 있는 아브넬 죽었으니까 지금 사분오열 되면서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오 장 앞에 사 장에서 어, 레갑이라는 사람과 바아나라는 사람이 이대로 가다가 그냥 멸망할 것 같으니까 이스보셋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목을 가지고 다윗을 찾아와서 투항을 합니다. 근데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하죠? 지금 사실 다윗은 이 사울 왕가와 싸울 마음은 없어요. 없어요. 지금 계속해서 사울이 다윗을 공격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나름 자기 스스로 지킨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었겠죠. 그래서 좀 평화로운 방법을 가지고 합하길 원하고 있었었는데, 그리고 사울, 저기 다윗이 누굽니까? 사울의 사위잖아요.
그래서 그 집안을 나름 보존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레갑과 바아나가 이스보셋을 죽여버리자 그들을 오히려 죽이고 이스보셋을 장사 지내줍니다. 이것은 하나의 유화, 정치적으로 보면 또 유화책이죠. 정치적으로 봤을 때, 아, 난 이런 마음 없었다. 이제 이런 거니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그래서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든 지파가 다윗에게 나와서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는 이야기. 이게 먼저 나옵니다. 근데 이때 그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당신의 골육이니이다. 한 몸입니다. 한 형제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우리가 당신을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라고 모든 지파가 나와서 다윗에게 굴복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참 웃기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모든 이스라엘이 다윗을 쫓을 때에는 다윗이 나타나면은 신고해서 다윗을 죽이는데 같이 힘썼던 이 사람들이 힘에 다윗에게 몰리는 것처럼 보여지지 어떻게 합니까? 그제서야 다윗에게 굴복하듯이 보여집니다. 그에게 정당한 왕이 계승권이 생기자 다윗에게 와서 다스려달라고 간청합니다. 삼 절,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의 왕이 된다. 그리고 다윗의 치세가 이어지죠. 삼, 어, 사 절에서 나옵니다. 사 절에서 다윗의 일생을 종합하면서 유다의 왕이 되어 얼마를 다스렸다? 칠 년 육 개월을 다스리고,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 왕이 돼서 몇 년 다스렸다? 삼십삼 년을 다스렸다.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몸통이에요. 오늘 이야기에. 그 두 번째는 어떤 이야기죠? 육 절부터 나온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그 당시에 가장 강한 산성, 옛날엔 어디였죠? 출애굽해가지고 맨 처음 그 여호수아서를 보았을 때 가장 강한 성은 어디였죠? 두 군데였어요. 여리고성과 헤브론. 이 두 개였어요. 또 한 개가 어디냐면요, 이 여부스 족속에 살고 있는 이 시온 산성, 이 세 개가 가나안 땅에서 가장 강한 성들이었습니다. 여리고는 어떻게 됐죠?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돌고 아무 말 없이 그랬다가 칠 일째 되는 날 일곱 바퀴를 돌고 큰 소리를 함성을 지르자 그 성이 무너졌습니다. 여리고성 이렇게 무너졌어요. 그 다음에 헤브론은요, 갈렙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겠다 하셨던 그 약속을 믿고 팔십오 세의 나이로 이 헤브론 산지를 점령합니다. 근데 이 여부스 족속에 살고 있는 시온성은 아무도 점령하지 않았었어요. 그러다가 다윗이 이 여부스 족속을 치게 됩니다. 이 여부스 족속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야, 우리 성이 얼마나 강한데. 그 오늘 말씀 되게 재밌어요. 어떻게 되어 있죠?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이 있어도 우리는 능히 너희를 막아낼 수 있다. 다리 저는 사람이 뭐예요? 다리가 불편해요. 움직이기 힘들어요. 맹인은 보지 못하니까 저기 누군지도 몰라요. 근데 그런 사람조차 쉽게 방어할 수 있는 성, 성이 바로 우리 성이야. 너 지금 착각하고 있는데 너 이제 큰일 났어. 여부스 족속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것을 아주 간단하게 점령해버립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그런데 세 번째, 오늘 본문이 이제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집중하는 부분이 바로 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이야기는 그 이후 십일 절부터 이야기입니다. 두로 왕이 어떻게 해요? 백향목과 많은 재물을 보내서 다윗성을 지어줍니다. 다윗이 그 예루살렘에서 처첩을 더 많이 두었다. 그래서 거기서 아들과 딸들을 낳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 이 본문이 다윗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면요, 이 왕국의 외형적인 모습에 신경 쓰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의 죽음으로 잠시 분열된 왕국을 다시 하나로 모으고 통일 왕국으로 만들었는데, 정작 다윗은 자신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분의 뜻에 받들어 나라를 다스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보다는 그가 혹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의 모습을 보이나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기보다는 겉으로 화려한 것을 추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오히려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백향목. 여러분, 백향목궁이 뭔가요? 지금도 레바논의 국기를 보면요, 레바논 국기에는 백향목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게 최고의 건축 재료예요. 너무나 비싸요. 백향목은 황금과 비견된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집을 지면요, 집이 틀어지지도 않고요, 벌레가 생기지도 않는데요. 저도 안 살아봐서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좋대요. 어쨌든 참 좋대요.
그런 궁전에서 살게 되면 나중에 다윗이 고백하죠. 나는 이 백향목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은 저는 아직도 저 천막 속에 있습니다. 얼마나 자기 집이 좋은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그리고 처첩을 많이 둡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볼 때 다윗이 과연 훌륭한 왕이 맞는가? 어떻게 보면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실책을 보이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다윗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런 왕이 맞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 맞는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 맞는가? 라는 질문을 우리가 던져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다윗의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성장해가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도 믿음으로 완벽할 수는 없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먼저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약속을 신실히 지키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약속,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키신 모습을 먼저 보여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왕이 되기 전까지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땠죠? 기름 부음 받고 골리앗을 죽이고 승승장구하다가 한순간에 사울의 질투를 사서 나락으로 떨어졌어. 도망자 신세를 졌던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나이 서른이 될 때까지 그는 쫓겨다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 년 어땠죠? 그야말로 외줄타기 인생이었어요. 블레셋에게 자신의 몸을 의탁하고 그래서 겨우겨우 살아가는 모습. 마지막에는 아말렉에 의해서 모든 것을 빼앗길 뻔했어요. 심지어는 이스라엘과 싸울 뻔했었습니다. 그런 삶에도 끝까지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결국 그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또한 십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은 그에게 하신 약속을 변개치 아니하시고 지키셨습니다. 그를 결국 왕으로 만드시고 그의 왕국을 점점 강성하게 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모습은 어떻죠? 외형을 추구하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두로왕 히람이 목수를 보내고 석수를 보내서 당시 최고의 건축자재인 백향목을 가지고 이 궁을 짓고, 십삼 절 이미 부인이 일곱 명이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었죠? 이미 일곱 명의 부인이 있는데 거기에 더 처첩을 더 두어서 많은 아들들과 딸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왕의 결혼은 무엇이라 그랬어요? 단순히 여자를 좋아해서 많은 아내를 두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정치적 결합이다. 정치적 결합. 즉 정치를 안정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많은 여자들과 결혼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게 뭐예요? 바로 불신앙이었으면 우리가 지난 시간 신명기 십칠 장 말씀을 통하여서 같이 나누었었습니다. 다윗은 여전히 지금 정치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정치. 어떤 정치? 인간적인 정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난의 시기에 우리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어떻게 해요? 간절히 찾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니시면 안 됩니다. 라고 우리 간절히 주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이 지나면 어떤가요? 고난 속에서는 정말 하나님 밖에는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붙잡습니다. 그걸 절실히 느껴요. 이 순간순간마다. 그래서 더 의지할 거 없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그렇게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끝나고 마치 행운이 찾아오는 듯, 그리고 형통의 복이 주어지는 듯 보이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이전에 있었던 경건의 모습은 잃어버리고 자신의 인생의 화려함을 쫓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더욱 강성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결혼을 통하여 안정을 꾀하고자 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다윗이 추구해야 되는 모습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이 왕권을 가지고 지금 그가 다스리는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기를 추구해야 하는 것이 바로 다윗이 해야 할 일입니다. 아모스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며 너희 예배를 미워한다. 왜? 너희 가운데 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지 않고 있지 않느냐? 다윗은 지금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정치적 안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왕이 되었으면 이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타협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타협의 방향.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의 모습과 같이 눈앞의 성공에 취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명령을 기억하기보다는 현재의 안락함을 추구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 현재 안락함을 추구한다 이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생각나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그 올해 초에 유행했던 드라마인데 그 드라마를 보면은 이제 한 특이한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이제 표치수라고. 그 사람이 남한에 넘어와가지고 이렇게 그 찜질방에서 몸을 녹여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막 아 좋습니다 막 그러니까 동무들 이깟 따뜻함에 현혹되지 말라고. <laughs> 이제 그 모습을 제가 <laughs> 이제 제가 그 기억하는데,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그 따뜻해진 그 느낌, 나의 삶에서 뭔가 안정이 찾아온 그 느낌에 우리 신앙의 그 민감해야 되는 순간들을 잃어버리고 이 안락함이 그대로 유지되기를, 그리고 우리 삶에 그러한 영적 게으름이 찾아오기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잠언서에 이야기하죠. 돌쩌귀와 같은 인생. 왜요? 편하잖아요. 편해요. 여러분, 군대의 일상이 단조롭습니다. 이 단조로운 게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규칙이 돼가지고요. 처음엔 되게 힘든데 규칙에 적응하면 쉬워지기 시작합니다. 점점 점점. 잘 볼 수 있는 게 그 군대에서 환복이 또 중요해요. 환복. 뭔지 아시죠? 옷 갈아입는 거. 훈련병 때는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체육복을 벗고 군복을 입는데 십 분 걸립니다. 십 분. 병장 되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일 분도 안 걸려요. 일 분도. 벗고 딱 입는데 다 끝났어요. 병장은 잠에서 일어나가지고 막 부시시하면서 막 대충대충 하는 것 같은데 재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최선을 다해 움직이는 이등병보다 먼저 끝나 있어요. 우리가 우리가 이 안락함에 추구하기, 아니, 안락함을 추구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지난 시간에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우리의 이 죄의 본성을 이기지 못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계속해서 악한 곳으로 흘러가게 되어집니다. 이게 왜 그랬죠? 우리 죄된 본성 때문이다 우리가 이야기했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을 통해 극복해 가야 한다는 얘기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오늘 다윗을 보면 우리가 그래도 위안을 얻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다윗의 이야기가 끝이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앞으로 보는 다윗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진행되어져 가면서 그의 신앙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진정한 왕의 모습으로 어떻게 변해져 가는지 우리가 앞으로 보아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다윗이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을 만나며 그가 점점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왕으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듯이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지금의 모습에서 점점 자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는 희망이에요. 비록 우리의 본질이 지금 여기서 보이는 다윗의 모습과 같이 연약하고 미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성장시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성장시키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드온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기드온이 어떻게 했어요? 못 믿었어요. 주님, 제가 기도하오니 제가 양털 이렇게 걸어두겠습니다. 이슬을 내리셔서 땅은 마르게 하시고 양털만 젖게 하소서. 그렇게 됐어요. 다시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다시 기도하오니 양털은 마르게 하시고 땅은 젖게 하소서. 또 그렇게 됐어요. 우리에게 이 있는 믿음이 대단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해요. 그랬던 기드온이 용사 삼백 명을 데리고 나아가서 미디안 군대를 물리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믿음이 성장해 가는 거야. 처음부터 훌륭한 믿음은 없어요. 우리가 착각하는 게 교회에 나오면 여러분, 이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훌륭한 믿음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때 우리는 어때요? 너무나 미약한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다윗을 보면서 아, 나도 그러잖아. 우리가 그렇게 공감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나와 같이 마찬가지로 내 옆에 있는 이 사람들조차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있는 여기 있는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이 자라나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 어떤 사람이었죠? 주여, 내가 주를 감당할 수 없사오니 저를 떠나시옵소서 라고 했던 그가 마지막 최후의 순간에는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며 내가 주님을 배반할 수 없습니다 말하며 로마에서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런 베드로의 모습과 같이 여러분, 믿음의 큰 승리가 우리 눈앞에 주어지고 우리가 그렇게 자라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지금은 미약해요. 하지만 이, 사, 이 우리의 신앙을 자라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될 때 더욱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안락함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저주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상황이 우리의 신앙을 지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상황을 지배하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궁핍해요, 지금. 근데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내가 궁핍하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인생의 안락함과 눈앞에 보이는 형통, 이런 게 이 사도 바울의 삶을 좌지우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풍부하면 그 풍부한 대로 주님의 영광을 쓸 수 있고, 궁핍하면 궁핍한 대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나는 충분히 쓰임받을 수 있다. 그러나 그 비결을 배웠어. 그 비결이 뭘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나에게 임하면 난 그렇게 해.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내 안에 있기 때문이야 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것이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나의 관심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질 때 이것이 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이 땅의 것에 집중하게 되어지면 그것에 집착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성경은 말하죠. 너희 부활을 이, 너희 보화를 이 땅에 쌓아두지 말고 저 하늘에 쌓아두라. 그럼 우리의 관심이 어디로 갑니까? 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하늘을 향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모든 것들을 성령께서 지배하게 하셔야 돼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도 거창한 게 아니에요. 내가 좀 많, 우리는 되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님, 제가 좀 많아지면, 제가 좀 더 풍부해지면 제가 이렇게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보면 이런 분들 참 많이 있어요. 저는 주님의 지갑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저는 주님의 지갑이 되고 싶습니다. 다른 일 안 하고 전 지갑으로 쓰임 받을래요. 네, 이것은 어, 믿음을 가장한 자기 부에 대한 욕심입니다. 그렇죠? 왜? 거기서 떨어진 콩고물을 바라는 거니까, 한마디로. 그 실제로 그렇게 된다고요? 많이 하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들 드물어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많고 적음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드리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주님 앞에 그런 조건 걸지 마십시오. 그냥 그 상태에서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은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 무슨 말이에요? 꼭 어떤 우리가 구제를 통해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라 그 의미가 아니라요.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안타까운 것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흔히 크리스텐덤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기독교의 이 권력의 힘을 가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중요합니까? 교회가 세상 권력을 가져서 무엇합니까? 교회는 그냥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선포하고 애쓸 뿐이에요. 그 애씀이 사회를 직접 교회가 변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복음을 가지고 자기가 처한 그곳에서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작은 일부터 하기 시작할 때에 그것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서 작은 삶의 모습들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큰 권력만 바라고 있어요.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작은 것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목사인 저도 이게 잘 되지 않아요. 그 작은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의 가정에서고요. 내가 일한 직장에서고요. 내가 살아가는 모든 이 커뮤니티 안에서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도 한번 보십시오. 과연 얼마나 잘하고 있습니까? 이러한 정의와 공의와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정 가운데 얼마나 흘러가고 있습니까? 사실 저도 잘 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방향이 바로 그것이라는 겁니다. 삶의 작은 일에서부터 주님의 은혜를 드러내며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 성장의 비결이고, 우리가 풍부하든지 궁핍하든지 거기에 좌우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게 힘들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고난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근데 주님께서 나의 멍에를 메었다. 내가 씌우는 멍에는 쉽고 가벼운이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세요. 그래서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의 승리를 이뤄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